여기 반가운 손님들을 여기서 우리 서창우 총재님을 비롯해서 뵀는데, 이 북미회라는 뜻을 조금 전에 황의정 우리 3650 한일 친선위원회 위원장님이신 이분이 북미회를 설명할 때 들으니까 여기 유붕자원 방래가 생각이 나서 여기다 썼습니다. 멀리서 많이 바쁘신데 이렇게 지인들이, 친구분들이 오셨으니 어찌 반갑지 않으리. 그 반가운 손님들 여기서 만나서 참 반가웠는데요. 이 미자가 미술할 때 미자인데 또 아름다운 미자잖아요. 그 아름다운 미술을 하는 친구들의 모임이네요. 참으로 아름다운 이름입니다. 아까 촌스럽다고 그러는데 전혀 촌스럽지 않아요. 뜻을 들으니까. 근데 처음에 이렇게 볼 때는요, 북미회 좀 촌스럽다고는 봤어요. 아주 좋은 이름입니다. 제가 여기 오니까요, 저하고 개인적으로 참 아시는 분들이 출품을 또 해서 아주 반가웠어요. 제가 한 10년 동안 회장을 맡고 있었던 작년까지 한국 로타리 요네야마 장학회에 우리 저 검은 옷 입은 우리 김민정 박사, 일본에서 한 30년 살다 왔는데요. 여기 또 한일 교류전이기도 하니까 오늘 출품을 했다고 우리 홍보위원장입니다. 이렇게 재주가 또 미술 재주가 있는지 또 몰랐어요. 그리고 제가 한국 부스트 로타리 클럽의 직전 회장인데요. 거기 또 우리 신입회원 온다고 전화 왔는데 아직 안 왔는데, 신입회원인 전향미, 저 끄트머리에 나무 그림을 그렸어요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또 가까운 우리 멤버들이 여기에 출품을 해서 매우 또한 반가웠습니다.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북미회, 또 황의정 북미회 회장이시죠? 그럼 개인전으로 알고 있는데, 우리 또 우리 여기 시명이 정어린이시네요. 오늘 몰랐어요. 난 총신대 정규훈 교수님으로 줄 알았는데 거기 또 부회장님으로 계시다라고 하더라고요. 앞으로 지속적으로 많은 협력과 후원과 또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인사에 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